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 중 한 분이 저에게 요청을 하셨어요. 선생님, 그런 재료는 어디에 가면 구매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만드는 방법을 자세하게 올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요청을 하셔서 우리 햇살이들이랑 수업한 거 외에 따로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어요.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접시를 이렇게 살포시 반을 접은 다음에 종이 접시 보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무늬가 오려주시면 돼요. 칼집을 놓고 선 따라 이렇게 오려주세요. 동그랗게 선 따라 오리면 이렇게 구멍이 생기잖아요. 이 구멍에다가 아스테이지를 붙일 거예요. 아스테이지가 잘 떼지지 않아요. 그럴 때는요, 끝을 접어서 이렇게 한번 꼬집어주시면 돼요. 그럼 얘가 잘 떼어지거든요. 자, 이렇게 이렇게 반대쪽으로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꽃을 자유롭게 붙이시면 돼요. 자, 붙이고 이렇게 자유롭게 뭐 패턴 있게 해도 되고요. 자유롭게 하셔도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완성할 수도 있겠죠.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이렇게 아스테이지를 동그랗게 오려주세요. 동그랗게 오린 아스테이지를 자, 끝을 꼬집으라고 했죠. 이렇게 끝을 꼬집으세요. 영차 이렇게 꼬집으면 금방 뗄 수 있어요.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요즘에 강아지풀이 많잖아요. 이렇게 강아지풀도 이렇게 자유롭게.
그런데요, 어, 우리 햇살이들과 이렇게 수업하려고 꽃을 선생님들이 꽃을 이렇게 꺾어 왔잖아요. 그럼 분명 우리 아이들은 그렇게 말해요. 선생님, 선생님이 꽃 꺾지 말라고 했는데 왜 꽃을 꺾어 왔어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 분명히 있어요. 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에게 설명을 하신 다음에 하시는 게 좋겠죠. 자, 선생님은 이렇게 전지 가위를 이용해서 우리 꽃들이 튼튼하고 더 예쁘게 자라기 위해 가지치기를 해왔어요. 오늘 선생님이 가지치기 해온 꽃으로 우리 친구들이 자연물 드림캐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설명하면 좋겠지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은요, 끝 한 군데다가요, 이렇게 펀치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저는 이 마끈을 좋아해요. 그래서 마끈을 많이 이용하거든요. 이렇게 구멍에다가 마끈으로 이렇게 묶어주면 돼요. 그러면 짜잔! 자연물 드림캐쳐 완성! 이렇게 하시면 돼요.
쌤이에요. 오늘은 우리 햇살이들과 함께 어, 무엇을 만들 거냐면요. 짜잔! <laughs> 아, 무서워 이거. 뭐를 웃어 이렇게. 어, 드림캐쳐를 만들 거예요. 자, 그 전에 우리가 드림캐쳐를 하기 전에 자연물을 이용해서 만들 거거든요. 산책 가방에다가 자연물도 가져올 거예요. 선생님이 산책 가방을 준비했어요. 우리 산책 가방 보니까 아무 무늬도 없어. 어떡해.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고 싶어요?
아, 몰라요.
<laughs> 자, 우리 매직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꾸며주기 할 거예요. 물론 이름도 써야겠죠? 자, 난 꾸며주기 자신 없어요 하는 친구는요, 그림만 그려도 되고요. 난 그림도 못 그려요 하는 친구는요, 그냥 글씨만 써도 돼요. 알겠죠? 네, 이름만 써도 되겠죠? <laughs>
조금은 다르지.
음, 음, 음,
이거 나 이거 따라온 건데?
자, 앞에도 좀 보여주고
음, 음.
뒤에도 좀 보여주고. 자, 여기 앞에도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꾸몄습니다.
똑같아.
연우도 우와, 모동스. 근데 시은이는 아직 마무리를 하고
어머,
했어요.
있습니다. 네.
귀엽다, 야, 시은아.
자, 이렇게 산책 주머니 완성!
응, 뒤에도.
역시 아이들은 돋보기만 있으면 돼요. <laughs> 돋보기 하나면 그냥 하루가 가요.
나 쟤네 저렇게
와, 이렇게 수집해왔구나. 아, 내가 어떤 나뭇잎을 채집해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편해요.
자, 자, 요거, 요, 요거 필요한 친구 있어요, 혹시?
짜잔. 저요. 저요.
자, 하나씩 줄게요.
아까 입고 저기 있어.
<laughs> 맞아. 자, 아스테이지를 띄어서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런 액정 모양처럼 생긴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창문 앞에다가 이렇게 매달아 놓으면은요, 바람에 흔들리겠죠? 일명 자연물 드림캐쳐예요. 자, 이게 바람이 살랑살랑 흔들어서 우리 친구들이 잠을 자게 돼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몰라요. 그냥 자요.
어? 그냥 자요? 그렇죠. 그냥 자겠죠. 그런데 예쁜 꿈을 꾸게 될 거예요. 짜잔! 이렇게 우리 햇살들의 작품을 이렇게 가란드로 완성해도 멋진 작품이 된답니다. 자, 오늘 활동은 드림캐쳐 만들기 활동이었고요. 이렇게 가란더러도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응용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